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껄껄. 이번에 해볼 게임은 돼지 옴뇸 옴뇸뇸뇸뇸뇸뇸 옴뇸뇸뇸뇸뇸뇸 옴뇸뇸 시뮬레이터. 많이 먹어서 슈퍼돼지가 되는 게임인데요. 지금 저의 배가 용량이 작아가지고 많이 못 먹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보면요, Infinite Stomach이라고 하는 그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배가 배가 무한으로 배가 무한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봐봐요, 이제 헙쩝쩝쩝 먹는다. 쩝쩝쩝 돼지 점점 돼지 된다. 점점 점점 돼지가 된다. 된다. 나는 돼지 커진다. 몸이 커진다. 짭짭짭짭 저거 빼. 이거 펫 이상한 거 빼. 생긴 것도 이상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너 뭐야? 가. <laughs> 무아 뭐야 이거는. <laughs> 와, 피그 나가신다. 와, 돼지 나가신다. 아, 얘 그래픽 깨졌어요. 이상해요. 어, 몸에서 어, 어 뭐야 쟤. 어, 버그야 버그. 바이러스야. 바이러스맨을 도망쳐. 쩝쩝쩝쩝쩝 겨우 팔백인데 이 정도 돼지가 되었다고? 말도 안 된다. 더, 더 슈퍼 돼지가 될 것이다. 무거라. 아, 쟤 뭐냐고 저거 그래픽 뭐야. 이상한 레이저 광선 쏴요. 고장났어. 여기 고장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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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고장났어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피가 돼지가 되고 있어요. 쩝쩝쩝. 머리가 곧 안 보일 거야. 어떡하지? 머리가 안 보인다고. 아, 뭐야 쟤는. 이거 뭐야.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키가 커? 키 큰 돼지다. 세상에 뭐야. 비율 좋게 돼지가 됐네. 다리도 길어지고 몸통도 길어지고. 난 어떻게 그렇게 되지? 나는 그렇게 안 되는데 친구야. 아, 얘 봐. 얘도 슈퍼 돼지다. 아, 돼지 몸통 싸움. <laughs> 와, 밀어 밀어라. 밀어라. 돼지들의 몸통 싸움이 벌어진다. 헙, 쩝, 쩝, 쩝. 더 돼지는 안 되나? 여기서 더 돼지 안 돼요? 안 커지는 것 같아. 아니야, 조금씩 커지고 있어. 미세하게 커지고 있네. 어, 좋아 좋아. 쩝, 쩝, 쩝. 아, 아, 궁뎅이, 어, 방댕이. 나도 방댕이. 피그 방댕이. <laughs> 쩝쩝. 어, 나도 다리가 좀 길어진 것 같아. 기분 탓인가? 그쵸? 쩝쩝쩝쩝쩝쩝. 업쩝 아니지. 엄냠냠냠이지. 엄냠냠냠냠냠냠냠냠. 애기 돼지다. 애기 돼지. 와, 나는 거인 돼지다. 엄냠냠냠. 어, 이제 앞이 안 보일라 그래. 살짝 살짝 눈이 살짝 살짝 보이는데 앞이 안 보일라 그래. 어떡해. 뭐야, 쟤는 저기도 들어갔네. 어, 저 얼마나 돼지인 거야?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저 친구. 저 돼지는 돈이 엄청 많은 돼지예요. 어, 세상에 이럴 수가? 나는 아직 여기도 못 들어갔는데. 와, 간다. 슈퍼 거인 돼지. <laughs> 아, 그래픽 또 깨졌어 이거. <laughs> 이 친구 나를 나를 어 그 엄마 돼지라고 생각하나 본데 아니란다. 어 나 이제 얼굴이 없어졌어. 얼굴이 없어. <laughs> 얼굴이 없어진 돼지란다. 와, 들어가고 싶다. 더 커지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점프해가지고 벽만 지나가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 벽만 잘 지나가면은 저거 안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점프 점프. 아, 아 이거 올라가. 건물 위에 올라가봐. 피그야 할 수 있단다. 와, 피그 괴물 괴물 됐다. 그래, 피그야 할 수 있다. 올라가. 그렇지. 여기서 절로. 하, 슈퍼 점프. 아직 안 돼. 점프. 어, 그렇지. 됐다. 간다. 돈 안 내고 들어가 버린다. 하, 들어왔다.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가 여기 들어왔어요. 세상에 빨간 벽도 안 없애고 들어왔다고요. 아, 과자 다 먹어. 아이스크림 짭짭짭짭 <laughs> 다 먹어버린다. 짭짭짭짭짭짭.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나가지? 나가질 못하네 생각해보니까. 짭짭. 아니야, 키가 더 커지면은 그냥 나갈 수 있어. 아, 맞아. 여기 나무 밟고 나가면 되네. 오, 엄청나잖아. 굳이 굳이 벽을 돈 내고 안 넘어도 된다. 엄청난 꿀팁을 알아냈습니다. 업적적. 당근 말고 딴 거 먹고 싶어요. 그래 피그야, 이제 다시 살이 빠집니다 여러분. 진정하세요. 그 아무리 어떤 모습이 보여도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쏙. 아, 말, 말라깽이가 됐어요. 배고파요. 그래 피그야, 잠깐만 기다리렴. 내가 더 맛있는 맛있는 당근으로 바꿔주마. 와, 이거 뭐야? 아, 렉이 날 공격한다. 렉이 날 공격한다고. 안전한 곳은 안전한 곳은 어딥니까? 안전한 곳은 없습니까? 안전한 곳을 찾아가야 돼. 이야, 점프 뛰어. 아, 올라가. 이쪽 밟을 수 있나? 밟을 수 있다. 친구야, 나 좀 저따 데려다줘. 친구야. 다리가 길어지는 음식. 오, 간다. 거인의 진격이다. 쿵쾅 쿵쾅. 아, 내려가라 돼지. 안돼. 아, 내려가셨어. 이럴수가. 야, 나도 올라가고 싶어. 올려줘. 올려달라고. 돼지 돼저. 이 친구를 타야겠구만. 가자 목마야. 돼지마야. 돼지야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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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갔어. 나도 저기 올라가야지. 밑에는 레이저가 쏴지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무서운 레이저가 막 날아가고 있어요. 쇽쇽. 나도 올라가야겠다. 쇽. 오호, 차. <laughs> 하, 나 좀 올려줘 친구야. 허리 숙여봐. 호호, 와우. <laughs> 합체 이 단 진격의 거인. 어. <laughs> 내려갔어 저 녀석. <laughs> 난 여기서 먹어야지 그냥.
쩝쩝쩝. 예예. 피그 팔뚝 굵어진 거 보이세요? 이거 그냥 돼지 되는 게 아니라 슈퍼 울트라 튼튼한 그 돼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리가 길어지고 뭐지? 어쨌든 굉장히 엄청나죠요. 뭐야, 왜 점프 뛰고 있어? 예, 먹으면서 점프 뛰어 얘들아. 계속 먹어. 만세 만세. 여기서 더 안 커지는 것 같아. 뭐야, 이 끝이야? 이게 제일 큰 건가 봐요. 봐봐요. 조금 더 변함이 없죠? 왜? 왜 변함이 없지? 아, 뭐예요? 왜, 왜 변함이 없어요? 더 커지고 싶은데 이게 끝인가 봐. 아쉽다. 아, 더 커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크기가 더 커지진 않네. 굉장히 아쉬운 것이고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된 거 미니게임에 참가해야겠습니다. 쩝쩝쩝. 오, 여기 거인들 많은데? 우와, 쟤네 돈 엄청 많아. 어, 얘들아, 너희 돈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여기서 더 안 커지는데 계속 먹고 있나봐. 왜 먹고 있는 거야? 얘들아, 이게 끝이야, 크기가. <laughs> 얘들아, 오, 됐다, 넘었다! <laughs> 무어, 돈이 없어도 그냥 넘어올 수 있다. 아, 점프! 예, 건물을 지배한다. 이구요. 피자헛 대박! 피자헛이 있어요. 와, 이건 뭐야? 돈이 얼마 있어야 돼? 우와, 나는 여기 못 넘었는데. 얘들아, 탑 쌓자. 일로 올라가봐. 아, 그냥 저쪽으로 넘어가네. 우후! <laughs> 됐다, 미니게임. 뭐야 이거? 삼겹살! 어? 이거 뭐야? 피그 스코어. 돼지 먹는다. 돼지 먹는다. 먹어! 먹어라 돼지. 와, 점수 엄청 많이 올라간대. 먹어 얘들아. 피그 뭐야 이거? 피그. 나 피그 돼지 잡았어요. 돼지. 돼지 잡아라. 밖에도 엄청 많은데 밖에도 다 잡아라. 돼지 잡아라. 삼겹살이 집어넣는 건가 봐. 여기다가 잡아가지고. 맞나? 맞아 맞아 맞아. 잡아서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돼지 돼지고기 만드는 거야. 우와, 후라이팬 저거. 예, 이겼다. 만세, 내가 이겼다. 예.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돼지가 돼지를 잡아먹는 아주 잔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럴 수가. 꿀꽉 꿀꽉. 피그야, 머리가 어디 갔니? 저는 머리가 없습니다. 컵입니다. 이게 머리예요. 이게 이게 머리가 된 거예요. 사실 여기서 입 벌려가지고 봐봐요. 밥 먹을 때 여기다 집어넣잖아요. 저기가 있는 것입니다. 컵이 원래 여기, 여기 있는데 저기다 넣지? 미니게임 한 번 더 해보자. 맛있니 친구야? 나도 줘. 케이크 먹는 거야? 부럽다. 나는 딸기 먹는데 보이지도 않지 친구야? 어, 저리 가라 꿀꿀. 내 거다 꿀꿀. 나도 줘. 싫다 꿀꿀. 아이 돼지야. 치사한 돼지 녀석. 꿀꿀꿀꿀꿀 먹는다. 혼자 먹는다. 저, 저 밀어 밀어. 이 친구 밀어버려. 너 돈 있으면 이거 사버려라. 아, 아 진격의 거인 아예 이미 있나봐. 아.
아, 밀어라. 안 밀어진다. 들어가라. 거인이 네 마리나 있다니 이곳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곳이구만. 쩝쩝쩝쩝 들어가라 돼지야. 아, 아가 돼지다. 아가 돼지를 잘 보살펴라. 내놔라 먹을 거. 어? 먹을 거 내놔 이 녀석아. 먹을 거 내놔. <laughs> 나도 좀 줘봐. 됐다. 이번에 할 게임은 무엇인가요? 바로 파이 던지기. 하하하하. 거인대전. 점수가 안 올라가. 왜 안 올라가는 거야? 파이, 파이 어떻게 던지는 거야? Get most point. 많이 포인트를 얻은 사람이 이긴다. 파이를 어디다 던져야지 점수가 올라가는 거지? 얘네들 맞춰서 쓰러뜨리는 거 아닌가? 무, 먹이어야 되나? 머리에 던져야 되나? 먹어 친구야. 아, 왜 여기다 던져. 먹어 먹어. 여러분도 드세요. 여러분도 드세요. 아, 입 벌리세요. 여러분 드세요. 어떻게 하면 여기로 던지는데? 어떻게 던지지? 드세요. 아, 내가 이겼네. 왜 이겼지? 예, 어쨌든 이겼다. <laughs> 아, 아, 뭐야, 왜 이래. 아, 몸이 이상해요. 어, 날아다닌다. 하늘을 날아다닌다. 벽을 뚫었어. 뭐야, 이상해. 어, 궁뎅이 스트라이크, 방댕이 스트라이크. 좋아, 간다. 하, 조종, 조종을 깨달았어. 어떻게 하면 조종할 수 있는지 알겠어. 요렇게 해가지고 내 카메라 보는 대로 들어갔는데 벽에 박혀버리고 지금 아주 큰일이 난 것인데요. 아, 이게 뭐야. 아, 고장났어. 버그 걸려. 안 돼! 조그매졌다. 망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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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돼지, 아, 화면 깨지는 거 봐. 무서워. 돼지 옴뇸뇸뇸 시뮬레이터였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도 한번 돼지가, 돼지가, 하하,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돼지가 되어보셨으면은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어, 무서워. <laughs> 안녕. 재밌었어요.